대분수를 가분수로 고치는 방법을 응용하는 방법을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자, 이와 오분의 사가 이렇게 있죠. 자, 그러면 얘를 가분수로 고칠 때 이렇게 곱하고 여기는 더하죠. 그래서 오분의 오, 이, 십에다가 사니까 십사 이렇게 계산을 했죠. 자, 이거를 한번 응용을 한번 해볼게요. 자, 오에서 삼분의 이를 이렇게 뺄 때도 역시 이거를 사용할 수가 있어요. 자, 오하고 삼을 이렇게 곱하고 이 곱한 거에다가 여기에 있는 마이너스 이를 더하는 거예요. 그래서 답은 삼분의 오, 삼, 십오하고 마이너스 이니까 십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사분의 삼에서 빼기 삼을 할 때도 어떻게 해요? 사하고 마이너스 삼을 이렇게 곱하세요. 그리고 어떻게 여기 있는 삼을 더하는 거예요. 그래서 답은 사분의 여기가 마이너스 십이가 되고 삼을 더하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구 이렇게 계산이 되는 거예요. 또 마이너스 오분의 사, 마이너스 이가 이렇게 있을 때 역시 오하고 마이너스 이를 곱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마이너스 사를 더하는 거예요. 그러면 오분의 마이너스 십이고 마이너스 사를 더할 거니까 마이너스 십사 이렇게 계산이 돼요. 자, 마이너스 오 플러스 칠분의 사도 어떻게 해요? 마이너스 오하고 칠을 곱하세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플러스를 여기도 묶어서 더하기 사를 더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칠분의 마이너스 삼십오하고 플러스 사를 더할 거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삼십일. 바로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